어린 팬들로부터 얼굴 혹은 몸매로 돈 벌어먹는 음악 말고 특색 있고 느낌 있는 유일한 한 팀 KARD가 돌아왔습니다. 꼬마님들 안녕하십니까? 저는 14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입니다. 해당 영상은 아무런 의도 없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담은 영상입니다. 해당 곡은 또 제가 일부러 안 보고 안 들었어요. 일부러. 왜냐면 덤리리 할 때도 제가 일부러 그랬거든요. 근데 그래서 한번 또 해봤어요. 근데 실은 기대도 많이 안 했고 그냥 좀 보고 별로다 싶으면 그냥 아니다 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이제 저희 구독자님 마미써님께서 강력하게 부탁을 한번 하셔가지고 제가 또 오늘 만들게 됐어요. 리액션 편은 잘 보셨나요? 제가 리액션 보면서 뭔가 이 앞전과 같은 그런 느낌보다는 좀 더 뭔가 단단해진 느낌을 받아서 좀 오 하고 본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뭔가 이번에도 어떠한 좀 일정한 컨셉을 가지고 나오나 싶었는데 저번에 나온 어떤 캐릭터 같은 느낌들 말고 이번에는 좀 뭔가 본인들이 가장 잘할 수 있는 거를 한 느낌이 들었던 그런 곡입니다. 하나씩 이야기해보도록 하죠. 먼저 첫 번째 곡입니다. 곡은 작사에만 BM이 참여를 하고 작곡에는 아무도 들어가 있지 않다는 것이 전과는 좀 다르네요. 곡은 무슨 세계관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내용이 그리 그렇게 뭐 엄청 있는 것 같아 보이진 않아요. 근데 일단은 곡 분위기가 심각한 신남이라서 저는 되게 좋아요. 전체적으로 댄스 리듬을 베이스로 깔고 가다가 트랩적인 그런 요소들이 섞이면서 굉장히 다양한 곡의 퀄리티를 높이는 그런 게 있네요. 곡은 변주가 굉장히 잦은 편이어가지고 지루할 틈이 없는 것도 흥미로운 부분이죠.
Señorita, are you ready? 원해 바로 지금 날 불러줄게.
뜨뜻한 공기가
서서히 끌어
이상하게 흐트러진 내 맘이 온통 너로 물든 밤.
Run baby run, oh run baby run.
Oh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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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
Run baby run, oh run baby run.
Oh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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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 Gonna be no fly. 아찔해져만 가. 아찔한 밤.
황홀해지는 움직여 like one two make it drop. Let go. Te he estado esperando all night.
깊은 어둠 속 피어난 붉은 태양 같아 이 파트 있죠. 여기에서 지우의 태양 같아와 드럼한가의 그 리듬과 가창이 되게 세련돼요. 약간 그래서 좀 놀랐었어요.
붉게 타는 태양 같아, 태양 같아. 자꾸 끌려 드라만 가. 얼음에 드라만 가. 얼어붙은
흐트러진 내 마음이 파트는 댄스홀 리듬으로 굉장히 청량한 약간 심각함이 나와요. 그러니까 심각한데 청량해요. 근데 이제 이 구간이 저는 이 곡에서 가장 아쉬운 구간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팝을 듣고 있는데 이 구간에선 갑자기 가요가 되어버리는 느낌이 좀 나요. 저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어요.
흐트러진 내 맘이 온통 너로 물든 밤. 흐트러진 내 맘이 온통 너로 물든 밤.
그리고 Oh Run Baby Run 파트에서는 굉장히 좋은 빌드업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나서는 비트가 나와버리는 구간에서는 연결은 또 너무 신나요.
Oh run baby run, oh run baby run.
Oh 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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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a.
Verse 2에는 지우의 랩과 소민의 애드립이 잘 섞여서 흥미로운 구간을 만들어내네요. 나중에는 지우와 소민의 타이트한 랩을 좀 들어보고 싶기도 해요. 원래 이럴 때 랩을 시키면 개판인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근데 원래 포지션을 까먹을 정도로 출중한 그런 랩 실력을 보여줍니다.
저 높이 go fly. 더 높이 no fly. 아찔해져 망가. 아찔한 저 높이 go fly. 더 높이 no fly. 아찔해져 망가. 아찔한 밤.
이후에 나오는 BM의 파트는 flow가 이 앞에 보여준 곡들하고 큰 차이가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기는 하네요.
오늘 밤이 낮이 되고 또 밤이 될 때까지 얌맘의 바비 적셔가 열정에 땀에 이 곡이 맞춰도 no parece 오늘 밤이 낮이 되고 또 밤이 될 때까지 no parece.
손짓도 그 눈빛도 자꾸만 눈앞에서 아른거리는 걸 이 파트에서 가창과 리듬이 굉장히 제 취향인데 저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얼굴 때문은 아니에요, 진짜.
손짓도 그 눈빛도 자꾸만 눈앞에서 아른거리는 걸.
그리고 2절 후렴에 제이셉의 가창력이 돋보이는 구간이 있네요.
참을 수 없어 yeah. 참을 수 없어 yeah.
그리고 끝나는 구간에 인스가 뒤쪽이 되게 고조되는 정도가 보통이 아니에요. 진짜 기가 막혀요. 두 번째 의상입니다. 전반적인 의상은 이전 느낌과 엄청 많은 차이가 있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만은 힙합으로 착장을 한 느낌이 오히려 굉장히 독특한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. 오히려 이렇게 차려입는 것보다 약간 좀 힘을 뺀 듯한 이런 느낌의 힙합으로 착장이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우가 약간 섹시라는 그런 이미지에 욕심을 좀 많이 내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근데 저는 이 점이 이상하다거나 어울리지 않는다거나 하는 그런 점은 아니라서 재미가 있어요. 그리고 카드에서 여자 멤버들의 멋진 점이요. 노출이 있는 의상을 입고 전혀 주눅든다거나 하는 그런 점이 1도 없는 게 진짜 매력인 거예요. 오히려 더 섹시하고 쿨해 보이는 느낌을 주는 거죠. 왠지 저런 의상을 입으면 막 보일까봐 더 위축되고 약간 그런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근데 물 만난 고기 같아요. 그리고 제이셉의 음악의 신 착장이 또 잘 어울리네요. 세 번째 뮤직비디오입니다. 일단 레이저가 임팩트가 있습니다.
Señorita, are you ready?
그리고 TV, 그리고 거울이 있는 공간.
날 불러줄게 너를 쫓아 어디든지.
이게 무슨 소리냐면 진짜 특별할 거 없는데 뮤직비디오를 만들어낸 거죠. 이게 멤버들의 역량이 되기 때문에 3분가량의 그런 시간을 채우는 거지, 다른 그룹 데려다 놓고 진행했으면은 아마 망했을 수도 있어요. 요 정도로밖에 지원을 안 해주면 진짜. 근데 그 전부터 카드는 뮤비에 약간 그렇게 돈을 많이 쓴 것 같은 느낌 많이 없어요. 오히려 밤밤 때 뭔가 더 뮤비다웠다는 느낌이 있지, 이것과는 그닥 그렇게 뮤비의 세트장이나 소품 막 이런 부분 특별할 게 없어요. 이래서 멤버 개개인의 표정, 제스처 이런 개인 능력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흡입력이 없었다면 이 정도 뮤비에서는 다 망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잘했어요. 네 번째, 춤입니다. 실은 이 뮤비가 이미지 컷들이 좀 많아가지고 춤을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. 근데 제가 이 뮤비를 보면서 느꼈던 점이 카드라는 그룹의 형태가 온전해졌다라는 느낌이에요. 이제는 여자 멤버 둘 놓고 남자 멤버들을 밖에서 그림을 맞춰주는 형태가 굉장히 안정적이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남녀를 이용한 안무의 디테일이 약간씩 다른 점이 또 흥미로운 점이고요. 이게 멤버들이 춤을 잘 추는 거는 제가 다른 카드 그런 컨텐츠에서 이미 달게 말을 해가지고 더 이야기 안 해도 될 정도로 안무는 제가 나오는 대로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간만에 멋진 곡이 나왔습니다. 국내 인지도가 더 높아져서 훨훨 날아다니길 기원합니다. 카드 열심히 해주세요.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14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였습니다. 다음번에 다시 만나요. 안녕.